습관이 거의 없어서 처음엔 되게 어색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때도 제가 한국 사람 됐구나 싶어요. 계속 쓰다 보니까 솔직히 다섯 살은 어려 보이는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비타민 가족입니다. 어느새 한국에 온 지도 벌써 칠 년이 되었어요. 시간이 정말 빠르죠? 오늘은 제가 한국에 살면서 자연스럽게 달라진 점 몇 가지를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스타트! 첫 번째! 일본에서는 겨울은 거의 따뜻한 카페를 마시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에서는 추워도 무조건 아이스, 특히 아이스 아메리카노인 것 같아요. 한겨울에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보다 아이스 카페라떼가 좋아하는데 아이스 카페라떼를 주문하는 제 모습을 보면 아, 나도 한국 사람 됐구나 싶어요. 저번에 밖에 나갔을 때도 영하 십 도 정도였는데 그래도 아이스가 먹고 싶은 거예요. 아무리 추워도 저도 아이스 카페를 시켰어요. 두 번째! 한국은 카드 하나면 다 되잖아요. 핸드폰 카드만 있으면 끝! 일본에 있을 때는 지갑에 현금도 넣고 열쇠도 있어서 항상 가방이 필수였는데 한국에서는 정말 몸이 가벼워졌어요. 세 번째! 일본에서는 양반다리로 앉는 습관이 거의 없어서 처음엔 되게 어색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자연스럽고 다리도 안 저리고 오히려 너무 편해요. 그때도 제가 한국 사람 됐구나 싶어요. 네 번째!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정말 놀랐던 게 피부랑 머릿결이 좋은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물어보니까 삼백육십오 일 선크림은 기본이고 마스크팩이나 보습 관리를 정말 꾸준히 하더라고요. 특히 머릿결이 정말 좋은 분에게 물어봤더니 샴푸나 헤어 제품을 고를 때 성분 많이 본다고 해요. 실리콘 프리, 파라벤 프리, 설페이트계 계면 활성제 무첨가, 이것만 신경 써도 머릿결이 많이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나이가 들면서 머리카락이 점점 가늘어지고 볼륨도 많이 줄어드는 게 고민이었어요. 그래서 비건 단백질 성분까지 들어간 헤어 제품을 정말 많이 찾아봤고 그러다 드디어 찾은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 스카비올 탈모 증상 완화 샴푸 트리트먼트.
이 제품은 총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각각 특징 확실해서 자기 머리 상태에 맞게 고르기 좋아요. で、私こちらの캡슐 샴푸をライブ放送がある時に結構オイルとかスプレーを結構たくさん使うので、汚れが毛穴に詰まるようなそんな感じがする日はこちらの캡슐 샴푸を使うようにしてます。皮脂の汚れとかをしっかり落としてくれるんですけれども、こちらの青いキャプシュルはモイスチャー成分も入っているので、しっかり汚れを落としてくれるだけではなく、ちゃんとね潤いも与えてくれるので、シャンプー後も突っ張りなく、とてもね髪がサラサラになってとても綺麗に仕上がることができるので、こちら撮影後によく私は使用しております。이 샴푸는 지성두피를 위해 개발된 각질 딥클렌징 처방으로 모근 속에 쌓인 피지와 노폐물, 오래된 각질을 자극 없이 부드럽게 세정해줍니다. こちらの단백질 샴푸は基本的に毎日使っているんですけれども、저는 지금까지 엄청 염색해왔거든요. 그래서髪がすごくね細くなっちゃって切れちゃったりしたりとか、結構パサつきがひどかったんですけど、이 단백질 샴푸 사용해봤더니ツヤが出てきて髪もねしっかりねまとまる感じで髪質が変わったのをね実感したんですよ。抜け毛がね結構減ったので、もうボリュームも実感できますし、なんといってもねここの髪のまとまりが全然違うんですよ。이 단백질 샴푸는 모든 두피 타입에 사용 가능합니다. 독자 개발 성분을 적용한 slow aging care 설계로 두피 환경을 정돈하면서 비건 단백질 모발에 단단하게 재워줍니다. もうこちらのトリートメントもタンパク質が入っているので、本当にね洗い上がりがしっとりしますし、なんとこちらのトリートメントを頭皮にも使うことができます。なのでこのトリートメントを頭皮に使うことで栄養もねこちら頭皮に行き渡ることもできるし、毛髪にはタンパク質を与えてくれるので、本当にね他に見ることができないようなトリートメントでした。이 단백질 트리트먼트는 일반 트리트먼트와 달리 두피에도 직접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 두피에는 영양을 채워주고 모발에는 단백질을 공급하는 더블 케어 솔루션을 담았습니다. 저도 삼 주 정도 써봤는데 확실히 다르죠. 볼륨도 그렇고 머릿결이 많이 좋아졌는 것 같아요. 이 샴푸와 트리트먼트를 계속 쓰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머리 빠짐이 줄어든 것 같고 머리에 힘이 생긴 느낌이 들었어요. 머릿결이 좋아 보니까 전체 인상도 훨씬 깔끔해 보이고 솔직히 다섯 살은 어려 보이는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한국에 산 지 칠 년이 됐는데 어느새 나도 모르게 습관이 많이 바뀌어서 진짜 신기해요. 앞으로도 가족이랑 같이 즐겁게 한국 생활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はい、それでは今日の動画は以上になります。 오늘 소개했던 샴푸와 트리트먼트 자세한 내용을 더보기란 그리고固定コメントに書いてありますので 꼭 체크해보세요. それではまた次回の動画でお会いしましょう。バイバイ。
몰라지?
아빠 가위 주면 안 돼.
몰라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빠 해줄게.
테이프.
기다려봐. 야, 그거 쓰면 안 되는데. 아빠 갈게. 해서 와. 너 그렇게 하면 이상해진다. 망친다. 줘.
안
빨리 아빠 줘.
이거를 테이프 줘?
있어봐.
うん、バナナ우유?
아니, 윤우가 바나나 우유 하려고 그랬어.
여기, 여기네, 바나나 여기지.
ね、ヨーグルトみたいだね。
바나나 같아. 봐봐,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되지? 된다니까. 아빠 이거 출력하려고 회사에서 남들 안 볼 때 프린터 해서 왔는데.
엄마, 이거 어떡하지?
응?
어떡해?
있는데.
또 보는 거야?
그래, 이거 아빠 이놈 한다. 회사 사람들이 이놈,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엄마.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하면은.
오.
すごい。
봐봐.
누구야?
あ、ゆのパパ。
봐봐, 윤호야.
すごい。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렇게.
아빠, 이거 체크 해주면 안 돼요?
어?
요구르트로 체크를 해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야, 짜증내지 마. 해줄게. 아, 참나. 저 아픈 애 맞나, 저거? 너 배 아픈 애 맞아?
어, 아빠 쳤어. 아빠 쳤어. 아! 아!